핼러윈 축제를 다 뭐 막겠다, 뭐 하지 않겠다 하는데 사실은 핼러윈 축제가 문제가 아니었잖아요. 축제는 계속돼야 됩니다. 저희는 언제까지나 아이와 함께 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살고 싶은데 열심히 노력해야죠.
지난해 시월 이십구일 이곳 이태원에 인파가 몰리며 무려 백오십구 명이 사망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신애진씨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애진씨는 그날 직장 동료 모임으로 이태원을 찾았다가 변을 당했습니다. 시간은 야속하게 흘러 다시 시월. 지난 십구일 애진씨의 생일을 맞아 그의 모교인 고려대에 장학기금 이억 원이 전달됐는데요. 참사 일주기, 애진씨의 가족이 기부를 결심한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사망신고하고 나서 정리하던 와중에 애진이가 모교에 장학금 주기, 건물 지어주기 이렇게 써놓은 걸 봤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애진이 생일에 맞춰서 애진이 대신 하자, 그런 마음으로 이제 기부를 하게 됐던 거죠.
이제 입시 학원에서 이제 아이들 도와주는 아르바이트도 했고 모교에서도 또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애진이의 돈이라고 볼 수 있죠. 애진이가 기부한 거고 저희는 그냥 애진이 심부름을 한 거예요.
애진 씨 또래를 보는 심경이 작년을 기점으로 좀 달라지셨을 것 같아요.
애진이 또래 아이들을 보면 다 우리 아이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쳐다보게 되고 웃는 모습을 보면 그 속에서 우리 애진이의 얼굴을 또 찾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 모두 연결돼 있잖아요. 그분들이 이 사회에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면서 어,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일 년 사이에 변한 것이 있다면, 그리고 변했어야 했지만 아직까지 차도가 없는 게 있다면,
변한 건 저는 제가 제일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녹사평 분향소 정말 추웠어요. 그때 이 차 가해도 굉장히 심할 때고, 그 와중에 이제 시민들이 그 추위를 뚫고 와서 따뜻하게 안아주신 분들도 많고, 그때 공감해주고 손잡아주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 자리에서 숨쉬고 인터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원하는 건 우리 사회에서 이런 참사가 다시 일어나면 안 된다는 사회적인 공준이고 약속, 그러기 위해서는 진상이 규명되는 것이 그 시작일 텐데 저희는 특별법이 반드시 제정이 될 거라는 희망이 있고요. 그 바람을 갖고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올해 시월 이십구일은 어떻게 지나갔으면 좋겠는지.
지금 보면은 뭐 핼러윈 축제를 다 뭐 막겠다, 뭐 하지 않겠다 하는데 축제는 계속돼야 됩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은 또 그동안 자기들이 열심히 노력했던 부분에 대해서 또 흥을 분출하고 그래야 또 그 다음에 사는 에너지를 축적할 수 있잖아요. 다만 작년에 그 기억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 또 앞으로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다는 우리 사회의 어떤 공감대가 그날 조금 더 깊게 이루어질 수 있으면 더 할 나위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가 기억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날만큼은 저희 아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죠. 근데 그날만큼은 아이들을 아프게 하는 그런 이야기는 없었으면.
저희는 언제까지나 아이와 함께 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아이와 함께 살 수 있는 방법은 아이의 생의 의미를 우리가 같이 찾고 같이 빚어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살고 싶은데 열심히 노력해야죠.
마지막으로 그러면 애진 씨한테 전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면?
아이가 엄마 꿈에 나와서 가족들, 친구들 보고 싶지 않냐고 물어봤을 때 아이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보고 싶지만 괜찮아. 아이한테 하고 싶은 말은 한 가지입니다. 저도 보고 싶지만 괜찮아.
애진이한테 하고 싶은 말은 지금도 늘 얘기하지만 사랑한다고, 정말 소중한 선물이고 정말 행복했다는 얘기 꼭 해주고 싶고요. 엄마가 다 기억할 거니까. <laughs> 아, 안 울려고 그랬는데. <laughs> 엄마가 다 기억할 거니까 다 잊고 편안하고 행복하기를, 어디에 있든지 편안하기를 바라고 바랍니다. 애진아 사랑해.